하나님 말씀 잠언 9장입니다. 잠언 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9면 잠언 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8절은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919면 잠언 9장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자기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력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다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약식이 더하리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사랑 같이 인사하도록 합시다. 당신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오늘 마스크를 끼고 설교하니까 좀 답답하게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아마 익산시청에서 오늘부터 연말까지 가능하면 설교자들도 마스크를 좀 착용해서 설교를 해주면 좋겠다고 이렇게 공문이 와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좀 보기가 그렇더라도 잘 그렇게 기억 보시고 또 함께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를 얻으라.
저희가 잠언을 계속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잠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잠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해서 훈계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그랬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지혜가 무엇인지, 공의와 정의가 무엇인지, 정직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어리석은 자는 슬기롭게, 또 젊은 자에게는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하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나의 것으로 삼을 때 우리의 학식과 지략이 더해지고 얻어지는 역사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특별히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실현되어야 될 말씀이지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말씀이 되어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머리로 먼저 이해할 뿐 아니라 그것을 마음에 담아서 내 삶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때마다 꼭 기억할 것은 오늘 하나님이 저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무엇을 주실 것인가, 또 내가 어떤 변화를 가져가야 될 것인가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예배 시간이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머리로만 이해하면서 아, 참 좋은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해서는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귀신들도 예수님을 향하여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백은 하지만 그것이 자신에게 믿어지지 않고 또 자신의 삶 가운데 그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귀신들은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공포의 대상, 예수님 앞에 벌벌 떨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듣지 않아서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과 나타나지 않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은 것입니다. 특별히 잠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통하여 삶의 변화를 가짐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신 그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어리석음을 버리고 우리가 지혜를 얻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지혜의 말씀과 유혹의 말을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혜가 무엇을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잠언 1장부터 시작하여서 9장까지 계속적으로 이어나오면서 이 9장이 그 모든 것들을 좀 요약 정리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혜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지혜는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었다. 그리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혜라는 것 자체가 마치 이게 한 여인의 표현을 해서 지혜로운 여인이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고 포도주와 포도주를 혼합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을 미리 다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풍성한 잔치를 준비하고 난 이후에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서 성중 높은 곳에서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십시오. 잔치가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많은 것을 주기 위해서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리석은 자나 지혜 없는 자들을 특별히 초청합니다. 아직 젊어서 인생에 대한 삶의 방향을 찾지 못했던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와서 이 지혜를 붙잡고 너희가 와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들의 인생에 참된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며 명철한 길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정해지고 내가 가야 될 그 길들을 바르게 갈 뿐 아니라 그 지혜를 통하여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의인화시켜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질 때 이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지혜를 얻어라. 이 말씀을 통하여 너희들의 삶이 살아나기를 원하고 그 생명력을 가지고 풍성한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예수님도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우리의 삶에 풍성한 삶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놀라운 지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하나의 사람이 우리를 향하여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련한 여자입니다. 이 미련한 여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길을 바로 가는 사람들을 불러서 이리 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미련한 여자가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로 가지 마시고 이리 오십시오. 그런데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으면서 자기가 이 사람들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보면 지혜로운 여인은 많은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 미련한 여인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습니다. 떠들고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 미련한 여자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문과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사실은 창녀들이 남자를 유혹할 때 있던 자리가 이 자기 집문 앞에서 성읍 높은 곳에서 자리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들로 하여금 은밀하게 접근하여서 그들의 인생길을 제대로 가지 못하도록 자꾸 유혹하여서 그들을 넘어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말을 듣고 따라가면 죽은 자가 있는 스올 깊은 곳에 떨어지는 비참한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습니까? 세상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은밀하게 행해서 많은 것을 취해라. 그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느냐? 너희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둑질한 물이나 몰래 먹는 떡이 맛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미련한 여자들의 유혹에 의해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옳은 길을 가다가 그 길이 미끄러져서 죽음의 장소 스올에 빠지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갑니다. 이 두 가지의 유혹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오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지혜로운 길을 걸어가도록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단도 우리에게 이 미련한 여자처럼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로 하여금 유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은밀하고 좀 더 뭔가를 많은 것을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얘기하지만 결국 우리의 인생을 멸망시키도록 사탄은 끊임없이 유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두 가지의 길 가운데 지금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정말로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명철의 길을 걸어가도록 격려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 가운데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부르짖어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꾸짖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후히 주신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연약함들, 은밀하게 그 더러운 것을 향하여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여전히 초청을 하십니다. 너희 모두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젖과 포도주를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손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간다면 오늘 우리 인생에 비록 어려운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선택하시고 그 말씀 앞에 엎드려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련한 자들, 아니 이 미련한 여자 같은 사탄이 오늘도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죠. 거짓 선생들과 거짓 그리스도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우리의 마음을 들쑤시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여서 저 지옥 같은 데 빠뜨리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위에 마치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하면서 우리를 찾아오고 우리를 공격하는 많은 악한 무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 분별을 해야 됩니다. 과연 저 사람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저것이 정말로 하나님 하신 말씀인지, 아니면 다른 말씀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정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었다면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것이 진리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어서 내 마음을 만족시키는 말에 나도 모르게 그냥 스며들고 거기에 엎드려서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어리석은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그 천국의 은혜를 청함을 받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왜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고 표현합니까? 그것은 주님이 우리를 적게 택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귀가 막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내 귀를 즐겁게 하는 말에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그 청함을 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엎드려 자기를 쳐서 복종하기보다 자기의 귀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며 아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어리석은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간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속 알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지혜의 초청과 미련한 여인의 초청이 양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면 이 초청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지혜 있는 자들에게 한 가지 경고의 말씀을 줍니다. 무엇입니까? 거만한 자들을 책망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만약 거만한 자들을 책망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들에게 능욕을 받고 흠이 잡히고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들어야 될 사람들이 죄인과 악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인들에게, 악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거만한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거만한 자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경계의 말씀, 권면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그들은 거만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그의 삶 가운데 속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에게 권면하는 그 사람들을 오히려 능욕하고 흠을 잡고 그들을 미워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인생을 그 거만한 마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있다면 그것 때문에 그들이 넘어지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거만한 자들의 특징은 책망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한 번, 두 번 책망하지만 결국 듣지 않을 때는 결국 그 말씀들을 계속 그들에게 증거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교훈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에게 더 많이 권면을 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교훈을 들으면 들을수록 지혜롭고 학식을 더하게 되고 결국 그 사람에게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러분 이것은 우리 생활 속에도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내가 권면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넘어가기 시작하면 어떤 사람은 아예 나를 적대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죠. 아니, 저 사람이 왜 그럴까? 전에는 좋았는데 아무리 권면해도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권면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면 말씀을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당기듯이 전하는 말씀마다 아멘하고 변화되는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점점점 변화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변화되는 것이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듣는다 그랬죠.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별할 수 있습니다. 왜 저 사람 마음이 저렇게 거만해졌을까? 왜 이 사람 마음이 더욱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을까? 그 핵심의 중심이 도대체 무엇일까? 결국 그것은 잠언 1장 7절에 말했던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왜 이 사람이 거만해지기 시작했습니까? 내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거만해집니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의 말씀에 대해서 거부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그 말을 하는 사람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거역하게 되어서 그 마음이 더 완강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왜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참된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요. 그 지혜로운 자의 삶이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때문에 은혜와 은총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거만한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중심적으로 계속 살다 보니까 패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전혀 모르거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잠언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 말씀을 받아서 더 사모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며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인격적으로 변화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점점점 거만한 사람이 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세월이 가면 갈수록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고 내가 주님을 알면 알수록 그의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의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정상인데, 어느 순간에 우리의 삶을 보니까 점점 메말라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주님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없습니다. 말투 자체도 틀립니다. 행위 자체도 틀립니다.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했다면 적어도 예수님을 그렇게 오랫동안 알고 주님과 교제했다면 그분처럼 바뀌어져야 되죠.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과 함께 있었다면 그분과 같은 냄새가 나야 되고 그분의 성향이 나타나야 되고 그분의 모습이 드러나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내 모습을 돌아보면 신앙생활을 오래 한 것 같은데 주님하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결혼을 하면 부부가 닮는다고 그러죠. 두 부부가 닮는 이유가 뭡니까? 같이 밥 먹고 같이 잠을 자고 같이 생활하다 보면 말투도 생활도 모든 생각도 비슷해져 갑니다. 그것이 정상적인 부부의 모습이죠. 좀 더 좋은 쪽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의 죄성이 점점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갈 때가 많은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 앞에 엎드리지 않고 주님과 교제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내 삶 속에 일어나는 그 육체의 본능에 따라서 살아갈 때가 많은 것입니다. 전에는 용납이 되었는데 이제는 내가 나이가 좀 먹으니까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에는 내가 이해를 하고 고개를 숙였는데 이제는 내가 좀 높아졌다고 생각했는지 고개가 숙여지지 않습니다. 거만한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거만한 행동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무섭지 않기 때문에 사람이 우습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하고 정말 주님을 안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당연히 사랑하고 당연히 그들을 높이며 살아가겠죠. 요한 1서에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 오늘 요한 1서를 마무리 지었는데 요한 1서에서 계속 강조한 게 뭡니까? 너희가 빛에 거해 있느냐? 너희가 하나님을 믿느냐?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냐? 너희 안에 성령이 있다고 말하냐? 그렇다면 형제를 사랑해라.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형제를 미워하면서 나 하나님 잘 믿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되돌아볼 때 내가 정말 주님을 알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주님을 제대로 믿고 가고 있는지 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내가 예수님을 알고 있는데, 정말 예수님과 매일 교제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의 가정의 모습이 이렇게 엉망이 됩니까? 어떻게 우리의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이렇게 무너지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매일매일 만나고 예수님을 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왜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흘러가지 않고 왜 우리 가정 가운데 아픔과 상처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까? 왜 저 사람이 바뀔 거라고 기대하고 저 사람이 바뀌라고, 저 사람이 바뀌면 내가 바뀔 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을 압니다. 주님을 경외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온전한 신앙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는 것은 교제하는 것이라고 했죠. 오늘 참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늘 교제하는 자입니다. 교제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분의 생각이 내 생각이 되고 그분의 말이 내 말이 되고 그분의 인격이 내 인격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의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그 주님을 닮아가야 되는데 혹 우리 가운데 아직도 거만함들이 있습니까? 적어도 나는 너하고 다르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철저하게 그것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눈으로 형제와 자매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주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좀 나도 지혜로운 자지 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이미 미련한 여자의 유혹에 빠져서 넘어진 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느 정도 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잘못 신앙생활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가 좀 어느 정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분명한 것은 오늘도 주님이 내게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오늘도 주님이 나를 돕지 않으시면 나는 금방이라도 실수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게 긍휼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오늘날 이 시대에 얼마나 어리석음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교만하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 자체가 오늘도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도전을 던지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혜가 있는 자들이냐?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믿는 자들이냐? 오늘도 주님과 교제하는 자들이냐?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통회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굴복한 사람이 되어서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엎드려라 라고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 장수의 복을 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놀라운 유익함들을 계속적으로 덧입혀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영생의 삶을 날마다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한 사람도 우리 가운데 있는 거만함이나 교만함이나 완악된 마음들이 있다면 다 내어버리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정말로 진정으로 형제자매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